안녕하세요. 유종범 프로 오단입니다. 네, 후수 잡았고요. 선수 귀마 상대하겠습니다. 네, 조를 쓸었는데 마가 진출하는 수 응수 가능하고요. 네, 발빠르게 면포 안치겠습니다. 네, 마가 진출하고요. 귀상이 나왔을 때는 중앙병을 열겠습니다. 네, 차가 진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귀포 먼저 앉힐 수 있겠고요. 중앙 조를 쓸었을 때는 마가 진출을 하겠습니다. 병을 먼저 밀어 올릴 수 있겠죠? 중앙상 하겠다고 할 때에는 그렇습니다. 차가 삼선 올라와서 상 나왔을 때 지키러 갈 수 있고요. 네, 두 칸 들어서서 쪽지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상으로 병 했는데요. 병으로 받을 수 있고 차로 받을 수 있겠습니다. 제 선택은 차로 받으면서 배차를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배차를 받아주셨고요. 네. 그 이후에 초포가 이런 자리에 와서 멱을 막는 수도 가능은 하겠습니다. 그렇죠? 이 병을 쓸어 당기면 초차가 일선에 상을 걸면 상이 꼼짝없이 잡히겠죠? 자, 그래서 지금은 하추로 열어서 상을 취하고 싶으면 귀상도 달라는 거죠. 취하고 취할 때 초차가 바닥 일선. 이렇게 장군을 먼저 네, 그러면 하로 받으면 넘어갔다 다시 오는 수가 있겠죠. 궁을 내려서 응수하겠습니다. 이제 상 머리를 눌러. 자, 그러면 오십삼 점 대 오십육 점 오 점, 영 점 오 점 앞서게 되는데요. 여기서 조금 이득을 취해야 되겠죠? 자, 후수 원앙마 입장에서 많이 나오는 모양입니다. 자, 이때 한에서 가장 강력한 공격수 한 수는 어떤 수일까요? 네, 맞습니다. 지금은 먼저 벽인데요. 못 들어오게 하시겠죠? 자, 이때 네, 제일 추천드리고 싶은 수는 병을 밀어서 이 한 수입니다. 지금 후수 원앙마 입장에서 이런 모양 많이 나오는데요. 이렇게 병을 들어 올려서 죽이는 한 수가 아주 강력한 한 수가 되겠습니다. 만약에 조리병을 취하면 그때 마가 뛰어나가면서 면포를 걸고요. 졸로 받을 때 그때 내 마가 졸치고 들어가면서 장군하는 수에 이제 좌진영을 조금 부시고 들어갈 수 있거든요. 네, 만약에 이거를 안 취한다. 안 취하면 먼저 취하고 들어가는 수가 또 가능합니다. 이게 먼저 취하지 못했는데요. 자, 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취... 다음 공격수 보이시나요? 네, 맞습니다. 지금 보이시죠? 마가 진출하면서 여기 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. 당기면 폭길이고요. 만약에 살리고자 합조를 하면 한차가 삼성 가서 말을 거는 수가 선수가 됩니다. 왜냐면 면포가 이탈하면 장군이 되기 때문에 포가 차를 취할 수 없고, 마가 피하면 그때 한차가 면포를 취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이 마 들어가는 수를 쫄로 막을 수 없다는 얘기인데요. 그럼 그냥 죽이면 어차피 또 면포가 걸리기 때문에 초의 응수가 대단히 중요할 텐데요. 네, 우선은 살리셨는데 지금 그렇죠. 이렇게 마가 뛰어 들어가면서 걸었는데 지금 포가 정 하나 더 잡지 하고 지금 여기 와 있거든요. 지금 돌아가려면 한 수, 두 수가 필요한데 발이 너무 느리죠? 지금 면포가 잡히면 자, 귀상도 없고 치 면포로 돌아갈 포도 없기 때문에 방금 같은 귀상과 포로 우진을 취하고 들어왔을 때 선수 기마의 면포를 잡을 수 있다면 아주 유리하게끔 되겠습니다. 네, 지금 피할 수 없죠?
네, 지금 돌아왔는데 느리죠? 네, 면포를 취하고요. 물론 반발수로 이런 자리에 올 수 있겠는데요. 자, 가볍게 생각하고 계속해서 공격 이어갈 수 있겠죠? 다음 공격 보이시나요? 네, 맞습니다. 마가 후퇴하면서 장, 궁이 피하면 말을 취하고 들어가겠다는 뜻이죠. 네, 어떻게 받으실 건지. 중앙으로 오면서 다리를 하나 더 남는데요. 이때에는 어떻게 할까요? 호로 말을 취하고 마대를 할까요? 네, 아니죠. 맞습니다. 지금은 마가 뛰어들어가면서 장군에 취할 수 없겠죠? 장군이기 때문에 응수를 반드시 해줘야 되는데 궁이 틀자니 이쪽 포가 있고 내리자니 여기 중앙이 너무 얇죠? 그렇다고 틀면은 네, 맞습니다. 이때에는 말을 취하면서 다시 장군이 되고요. 자, 궁이 틀 수밖에 없을 때 마가 뜨면서 다시 포장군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포까지 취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상대분 여기서 기권하셨는데요. 빠르게 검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장군은 차가 들어가는 수밖에 없겠죠? 자, 맞습니다. 뭐, 장군을 부르는 수도 가능은 하겠는데요. 무엇보다 깔끔하게 마가 후퇴하면서 호장군을 부르고요. 궁이 다시 틀 때 포까지 잡히면 이 양포등살을 초에서 견뎌낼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 게임이 종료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